Mumble rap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?
저는 사실 음악을 시작할 때 이건 mumble rap이야.
네.
녹음한 적은 없고 그냥 좀 자연스럽게 즉석 배움 하는데 at the same time 스폰지밥한테 영어를 배우고 Asian accent, Korean accent 섞여 있고 이 세 가지의 종합이 같이 됐을 때 저도 모르는 사이에 mumble rap이 돼버린 것 같아요.
Mumble 내가 중얼거리고 있었다.
네, 네, 네.
Yeah.
어, 뭐, 뭔 말인지 정말 하나도 모르겠지만 멋있어요.
<laughs>
그러면은 제가 한번 mumble rap 한번 해봐도 돼요?
사, 네.
어, 예,
오, 네. Yes, sir.
이게 중얼거리면 되는 거죠?
go ahead, bro.
Yeah, let's go.
아, 개 같은 새끼들 진짜 말도 안 돼. 진짜 열받네. 네? 난 정말 이렇게 중얼거리다가 리듬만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? 네.
그럼 리듬 한번 한번 줘보실 수 있으세요? 리듬 한 번만?
어, 네.
개 같은 놈의 병원 맨날 희한한 이상한 놈들만 들어와가지고 말이야. 월급도 오르지도 않고 간호사들은 정신도 없고 말이야. 내가 거실에 저거 청소하라고 한 지가 언젠데 하지도 않고 정수기 바꾸라 그랬는데 바꾸지도 않고. 아, 참 물, 물, 물 좋다.